다스 내부자들의 폭로, MB 풍파 거세도 헤쳐나가야 한다. 자, 이런 말을 하는 속내는 무엇일까요? 보겠습니다. 서서히 옥죄어오는 다스, 이명박 전 대통령, MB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제동영, 자, 다스 전 경리팀장입니다. 이런 얘기를 최근에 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실소유주 아니면 못한 말을 한다. 검찰의 비자금과 실소유주 얘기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다스의 전 총무 쪽을 책임진 실무자입니다. 15년 동안 담당을 했다고 하네요. MB는 왕회장이다. 이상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형이죠. 뭐 회장인데 아무런 실권이 없었다. 이런 얘기까지 했다고 나오고 있어요. 얘기가. 자, 이명박 전 대통령 신년사라고 할까요? 아니면 신년 입장문이랄까요? 이런 글을 좀 SNS상에 올렸는데, 나라 안팎 상황 녹록지 않다. 마음이 무겁다. 풍파가 거세고 높아도 헤쳐나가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지금 검찰 쪽에서는요, 다스 전직 직원들 줄소환하고 있고요. 다스 관련자 10여 명은 출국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사면됐죠? 정봉주 전 의원. 특별 사면으로 복권이 됐는데 이분 BBK 저격수, 뭐 이명박 전 대통령 저격수 이런 별명을 얻은 분이 다스 내부자들의 지금 진술이 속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헤쳐나가자라고 입장을 밝힌 이명박 전 대통령, 어떤 생각, 어떤 속내를 갖고 있을까요? 내용 보겠습니다. 강기정 전 의원.
결국 여기서 말하는 풍파는 큰 본인에게 오는 파도인데요.
예. 예, 예.
결국 지금 많이 속으로는 떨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가 모든 최근에 내부자 고발 보도했는데 내부 고발자들이 참으로 가장 무섭지 않겠습니까?
예. 예.
지금 속속 내부 고발자들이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저희들이 2007년 대선을 앞두고 제가 초선 의원일 때인데 BBK 특별법 만들어서 사실은 많은 얘기를 했는데 그때 접근의 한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조사를 통해서 MB가 제대로 조사받고 다스가 정말 누구 거인지 밝히는 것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차재호 교수님.
예, 그 김옥룡 옛날 해태 타이거스 감독이 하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동열이도 가고 종범이도 가고 그 말을 했거든요. 옛날 그 선동열 또 이종범 선수가 일본으로 앉아 진출하고 난 뒤에 해태 타이거스를 어떻게 꾸려나갈 것이냐.
예. 예. 아. 아.
혼자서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 아마 MB 이명박 전 대통령 심정도 이런 심정이 아닐까요? 직원도 돌아서고 앉아 뭐 검찰도 내 편 아니고 특검도 지금 뭐 어떻게 잘못하면 지금 그 또 구속될 뭐 사법 처리될 가능성도 있고 그렇다고 정치적인 세력도 아무도 내 편도 없고 일종의 권력 무상을 되짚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과거 김용롱 감독이 했던 말에 심정을 이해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예.
알겠습니다. 서양호 소장님.
네, 저는 풍파가 거세고 높아도의 의미는 4대강 자원외교, 방산비리 다 굽이굽이 넘어왔고 이제 다스하고 BBK 남았다.
예. 예. 예.
헤쳐나가야 한다.
아, 그 풍파는 다스와 BBK다.
네, 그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정치공방으로 정치보복이라고 주장해서 아무 실익도 없이 싸울 게 아니라 재산권을 지키기 위한 실리를 챙겨야 되겠다.
예. 예.
따라서 법리적 대응을 적극적으로 하겠다. 뭐 이런 뜻이 아닌가 싶습니다. 재산은 꼭 지키겠다.
알겠습니다. 오늘 서양호 소장님께서는 빨간색의 글자를 많이 <laughs> 쓰시고 계십니다. 알겠습니다. 자, 소정욱 변호사.
저는 이게 제 주관적인 판단이 아니고 제가 MB 측에 좀 이게 여러 군데 취재한 객관적인 MB 심정을 제 나름대로 했을 때는 두 가지 같아요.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면은, 예, 예.
바로 이게 5번의 조사와 별로 새로운 게 전혀 없네. 왜냐하면 이게 특검하고 검찰 5번 다섯 조사했어요. 근데 이번에 뭐 기사들 다 옛날 적어 놓았던 거예요.
그런데, 아, 예, 예.
그러니까 MB 측의 반응은 야, 옛날에 조사한 거하고 새로운 게 하나도 없네.
예.
이게 첫째 반응이고요.
오, 예.
두 번째, 지금 이게 내후 외환의 대위기에서 다스가 누구 거면 뭐가 중요하냐 이거예요. 예를 들어 이게 다스가 MB 거면 북핵이 해결됩니까? 이런 이게 내후 외환의 위기에서 뭔가 이게 어떤 분열 대립보다는 통합으로 가야 된다. 이게 MB 측의, 제 생각이 아니고 MB 측에서는 지금 이게 이런 나라 위기 상황에서 자꾸 분열과 대립보다는 뭔가 이게 미래로 통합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6번에 걸쳐 계속 이게 다스가 누구 건지만 조사하면 과연 이게 통합이 되겠느냐.
예.
이런 두 가지 입장인 것 같습니다. MB 측에서는.
만약에 다스가 이명박 전 대통령 것이라고 밝혀졌을 때, 아니면 반대로 아니라고 이제 밝혀졌을 때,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그거는 이게 법적으로 보면요.
예.
지금 현재 두 가지 투트랙 수사인데 중앙지검의 직권남용은 140억을 갖다가 다스로 해소하는 과정의 직권남용이거든요.
예. 예, 예.
이게 만약에 다스가 MB 거라면 MB가 관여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잖아요. 따라서 이게 직권남용의 어떤 수사에 상당히 중요하고요.
아, 이게 또 BBK까지 올라가는군요.
그다음에 동부지검에는 125 횡령이거든요.
예.
근데 그게 공소시효가 중요한데 횡령이 어느 시점까지 일관되게 이루어지면 최종 종료 시점부터. 그러면 이게 금액이 만약에 50억이 넘는다? 이러면 이게 10년이 되거든요.
예.
따라서 이게 그 실제 횡령하고 직권남용에서 실소유에 따라서 범죄 혐의는 달라지기 때문에 그건 상당히 중요한 의미는 가집니다.
아, 만약에 실소주로 밝혀진다면 아주 중요한 전개가 있을 것이다, 앞으로.
밝혀지면.
네. 알겠습니다. 이정구 실장님.
수개월 전이죠. 특검에 그 다스와 관련된 수사가 이제 그 의뢰가 됐을 때 기자들이 특검한테 물었습니다. 아, 다스는 누구 겁니까? 어떻게 수사하실 겁니까? 이렇게 했더니 이 특검에서 하는 말은 이겁니다. 다스의 소유주에 관련해서는 사실은 이 그 법적 그 소유주가 누구냐 여기에 초점 아까 그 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예, 예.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지금 다스가 심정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 것이다라고 지금 몰아가고는 있지만 그러나 법적인 이 소유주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명박 대통령의 법적 소유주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는 그 부분이 참 힘들지 않느냐.
예, 예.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입장에서는 사실 그때 김경준이 이 돈을 다스한테 물어주는 그 과정에서 LA 총영사가 개입됐다. 그 정도는 직권남용 정도지 내가 직접적으로 이게 개입한 어떤 것이 없다라고 자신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알겠습니다. 이 질문도 좀 추가로 몇 분께만 좀 해보겠습니다. BBK 저격수로 통했죠? 정봉주 전 의원. 오늘 특별 사면이 됐는데 본인도 뭐 실감하지 못하겠다라는 뭐 깜짝 놀랐다 뭐 이런 반응을 나타나는데 앞으로 이분의 행보는 어떨까요? 요 질문 한 분만 한 세 분 정도만 보겠는데 먼저 영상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그 판도라 상자가 열렸습니다. 진실을 밝히는 싸움은 이제 시작입니다. 지영아, 미안해. 나 만나서 많이 힘들었고 이제 또 한 1년 정도 헤어져야 되는데 당당하게 잘 버텨낼게.
저는 출소한 정봉주는 여러분들이 꿈꾸는 대한민국의 열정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리는 사람 사는 세상, 사람다운 세상에 비전을 제시하는 여러분과 저는 한 몸이 될 겁니다.
자, 앞으로 정봉주 전 의원의 행보, 박종희 전 의원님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이번 특별 사면 복권은 정봉주의 정봉주를 위한 정봉주 <laughs> 그렇게 말이죠.
예. 그 정치인으로서 유일하게 됐습니다.
누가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완전히 핀셋 복권입니다.
예.
과거에 그 올림픽 성공을 위해서 이건희 회장 한번 복권한 적이 있었죠.
예.
그럴 때처럼 여야 의원, 그러니까 여당 의원들이 전부 나서서 복권 탄원을 하고 심지어는 국민의당 모 의원까지 이 복권에 잘못된 것을 비판하는, 그것까지 또 비판을 하는 이런 분위기가 이었는데, 저는 이 무리해가면서 정봉주 전 의원을 복권시킨 것은 보궐선거를 염두에 두고 복권했다 이렇게 100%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아, 뭔가 좀 목적이 있어 보인다.
네, 지방자치 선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분석을 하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이종근 실장님?
현 정부는 가장 좋아하는 게 드라마예요.
예.
우리나라 드라마는 어떻게 되죠?
예.
처음에는 굉장히 이 고난의 어떤 시기를 갖다가 마지막에 클라이막스 때 딱 복권이 돼서 하나의 어떤 주인공으로 다시 권력을 쟁취하고 또는 가정에서도 다시 아빠로 되거나 뭐 이런 어떤 결론을 내리면서 사실 드라마의 시청률이 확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그런 사례가 많죠. 윤석열 지검장 같은 경우도 좌천됐다가 이 정부에서 지검장으로 승진을 시켜줬고 노태강 전 국장도 차관 승진을 시켜줬단 말이죠.
예. 예.
정봉주 전 의원 다분히 똑같은 어떤 케이스다. 보궐선거 말씀하셨지만 왜 보궐선거를 나가게 할까?
예.
당연히 의원으로 복귀를 해서 당시 내가 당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필귀정의 어떤 모습을 보이겠다 하는 것.
아.
BBK 국조위원장 정도를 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년 6월 이후까지 전망을 해주셨네요. 강기정 전 의원님.
<laughs> 예, 뭐 정봉주 의원을 저는 이제 BBK 2007년 특별법 만들 때부터 잘 알고 최근에도 뭐 자주 이제 보고 술도 먹는 그런 관계입니다.
예, 예. 예, 예.
우선 무리해 가면서 정봉주를 사면했다. 또 뭐 드라마틱한 어떤 연출이다 그런데 사실은 그건 아니고요. 정봉주 전 의원은 무척 억울해합니다, 사실. 그 여러 번 사면기회도 놓쳤고 선거에도 자격 박탈을 여러 번 당했지요.
예, 예. 예.
아마 정봉주는 여기에 썼지만은 지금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썼단 말입니다. 이 감사는 마치 이 다스 조사가 시작될 때 저를 사면해줘서 저는 지금 사면 복권으로는 안 됩니다.
예, 예.
억울합니다. 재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스 조사 되면 재심 들어가서 그리고 나서 제가 유쾌한 도전을 하겠습니다. 이런 셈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막 선거 예측하고 출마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차지연 교수께서 뭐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짧게 한 30초만 말씀하시죠.
저는 정봉주 전 의원이 그럼 사면되고 나서 뭘 할 것이냐.
예. 예.
저는 이 정봉주 전 의원의 그 별명이 봉도사입니다. 이 아마 정봉주 할 때 봉자 때문에 아마 봉도사라는데 거기 쓰는 한자는 봉황봉자를 쓰지만 아마 정봉주 전 의원의 행보는 이 지금 막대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이 아마 이 지금 앞에도 밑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MB 저격수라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아마 막대를 들고 누구를 지금 그 쳐낼 것이냐.
예.
이명박 전 대통령 둘러싼 의혹들을 쳐내겠죠. 앞서 서정욱 변호사가 이야기했던 이명박 대통령 측의 생각이 만약에 이 국가가 이래 내후외환의 위기인데 뭐 전직 대통령을 둘러싼 재산 의혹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다면 아마 이 봉도사께서 진짜 봉을 들고 막대기를 들고 아마 그걸 파헤치러 나가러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지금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셨는데 뭐 요 주제는 좀 요 정도로 하고요. 다음 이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